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올인하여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현재 디지털터빈 주식 관련해서 APPS ticker명 목표가 구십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다라는 점 얘기 드리고 싶고요. 현재 애널리스트 목표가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AFRM 어펌홀딩스 증권사 레포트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이제 영상에서 좀 말을 빨리 한다라고 예, 얘기 주시는 분이 있어서 좀 더 말을 천천히 할 예정이고요. 혹시라도 이제 속도에 문제가 있으, 있으신 분들은 빨리 감기를 이제 해서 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급적 이제 말을 또박또박 천천히 하려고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SOXL ETF FNGU 매수 매도 타이밍 보도록 하겠고요. 삼성전자가 현재 엔비디아의 ARM 인수를 반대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내용 보도록 하겠고, 현재 엔비디아가 하락이 나온다라면 SOXX 매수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 현재 에스엘엑스엘의 이제 비중이 아, 엔비디아가 좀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어느 정도 조정을 받는다라고 생각이 되면 에스오엑스엑스의 매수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투자주의나 한번 읽어봐 주십시오. 매수나 매도 의견 아닌 점, 저의 주관적인 분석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주올 멤버십 혜택 관련해서 정리해드립니다. 열성팬 이상 가입해 주시면 미주올 단타매매 종목 매수 매도 시 멤버십 게시판을 통해 게시해드리고 있고요. 단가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미주올 멤버십 관련해서 술 한잔을 가입해 주시면 텔레그램 비공개 채널 초대해드리고 있고, 한국 시간으로 평일 저녁 여덟 시에서 열 시 사이 개인 상담, 그리고 특급팬 혜택 별도로 추가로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이제 미주올 관련해서 텔레그램 비공개 채널, 열성팬 전용 채널을 지금 만들려고 계획 중이고요. 금요일날 오픈할 예정이니 이 열성팬 회원님들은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프리마켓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엔비디아가 지금 뉴스의 영향으로 인해서 마이너스 영 점 사삼 퍼센트 하락이 나오고 있고, 마찬가지로 엔비디아가 떨어진다면 반도체 섹터가 전반적으로 이제 떨어질 확률이 큽니다. 특히나 에이엠디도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 하락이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어제 빅테크 종목들이 좋았기 때문에 일단 프리장 상황은 그렇게 빅테크 종목들이 치고 올라가지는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디지털터빈 관련해서 보시면 디지털터빈 현재 에스앤피 미드캡 사백에 포함된다라고 되어 있고, 관련해서 구월 칠일에 포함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서 여러 차례 공지를 드렸었고요. 에스앤피 오백, 에스앤피 미드캡 사백에 APPS 디지털 터빈이 포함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구월 삼일에 이제 포함되는 종목들을 보면 피에프지씨, 그 다음에 티에이치에스라는 종목이 포함되고요. 구월 칠일에는 APPS 디지털터빈 포함되고 엘지엔디라는 종목이 에스앤피 스몰 육 캡 육백으로 지금 포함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스, 디지털터빈 현재 팔 점 팔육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고, 지금 증권사에서 목표가를 대략적으로 육십 불을 잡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현재 애널리스트 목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터빈 현재 애널리스트 목표가를 보면 백일 점 일칠 불에 위치하고 있고 평, 이게 평균입니다. 총 여섯 명의 애널리스트가 이제 의견 제시를 하였고요. 다섯 명은 buy 의견, 한 명은 홀드 의견을 제시를 했습니다. 대략적으로 highest price target이 백삼십이 불에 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상승폭이 굉장히 크다. 그리고 가장 낮게 목표가를 잡은 애널리스트가 육십 불이라는 점, 현재 이제 급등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오십오 점 칠 불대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좀 더 상승 여력이 크고요. 현재 에이피피에스도 저는 팔란티어의 연금저축처럼 모아간다. 장기적으로 삼 년 이상 봐야 된다라는 것처럼 디지털 터빈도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한 가지 one of 종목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디지털 터빈 없으신 분들은 관심 있게 보시면 되고, 한 방에 매수한다라기보다는 연금저축처럼 하락시에 꾸준히 모아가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엔비디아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기사가 나왔습니다. 삼성에서 엔비디아 ARM 인수를 반대하고 있고요. 아마존과 테슬라도 마찬가지로 지금 반대 의사를 좀 제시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가 미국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 영국 반도체 설계회사인 암 인수에 반대한다라는 의견을 밝혔고요. 엔비디아가 암을 인수할 경우 반도체 기술 독점이 우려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엔비디아는 이제 약간의 조정은 받을 수 있다. 현재 엔비디아의 주가 흐름을 보면 대략적으로 이백이십육 점 팔팔 불에 위치하고 있고 지금 프리마켓 영 점 이삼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최근에 급등세가 무섭게 올라갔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과매수 구간에 달아있는 상태이고 알에스아이가 칠십 점 오팔, 맥디가 칠 점 육사, 씨씨아이가 지금 백오십육 점 삼일, 엠에프아이가 칠십육 점 팔칠일, 알엠아이가 팔십일 점 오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올 때가 되었다. 그리고 이런 기사로 인해서 약간의 조정은 받을 수 있지만 다시 한번 조정을 받은 이후에 상승 흐름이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현재 볼린저 밴드 중간선이라든지, 어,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팔 퍼센트까지는 조정이 나올 것으로 이제 생각이 되고요. 하지만 이런 조정기에는 오히려 줍줍 찬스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지금 기준으로 업데이트가 되지 않아서 지금 한번 다시 검색을 해보면 엔비디아 같은 경우 현재 기준으로 마이너스 영 점 사팔 퍼센트 하락이 나오고 있고 이백이십오 점 팔 불에 위치하고 있다. 빠지게 된다면 대략적으로 이백 불 초반대까지 빠질 여력이 있다. 이백칠 불대까지 빠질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좀 더 내용을 보면 삼성전자와 아마존, 텔레그램이 이날 텔레그래프 보도에 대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지만 텔레그래프는 삼성전자 외에 아마존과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 또 엔비디아의 ARM 인수에 우려를 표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에 설립된 암은 애플, 퀄컴, 삼성 등의 반도체 설계 기술을 제공해온 회사이고요. 전 세계 스마트포, 스마트폰의 구십오 퍼센트에 이 회사의 기술이 사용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역시나 엔비디아 전에 한번 제가 텐베거 영상으로 다뤘었는데 암을 인수하게 된다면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굉장히 크지만 먼 미래에는 텐베거도 진짜 달성을 할 수 있다라고 했었는데 지속적으로 현재 인수에 대한 이제 반대 의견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지난해 구월 사백억 달러, 대략적으로 한화로 사십육조 오천팔백억 원에 팔백억 원에 암을 인수한다라고 공식 발표했고요. 해당 발표 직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퀄컴 등은 반대 의사를 밝혔습니다. 현재 다만 엔비디아가 암을 인수할지는 미지수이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미국과 영국, 중국, 유럽연합의 규제 당국으로부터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 이들 당국의 태도가 현재로서는 우호와 거리가 멀고 있기, 멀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이 중국, 중국에서 아마도 굉장히 반대를 심하게 할 것으로 생각, 생각이 되고요. 어느 정도 지금 엔비디아는 암을 인수하는데 어렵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결과는 나와봐야지 알겠지만 엔비디아의 이제 차익 실현 매물이 어느 정도 나올 가능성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에스앤피 오백은 지속적으로 상승 흐름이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지금 마켓워치 기사에서도 볼 수 있듯이 에스앤피 오백 지금 유, 유비에스 증권에서 에스앤피 오백을 내년에 오천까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연말에는 사천육백 선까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고 현재 지금 현재 기준으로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사천오백이십팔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내년이 된다면 사천구백팔십, 거의 오천에 근접한다라고 봤을 때 현재 기준에서 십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앤피 오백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지속적으로 우상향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십 년물 국채 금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십 년물 국채 금리는 영 점 육이 퍼센트 상승한 일 점 이구이 퍼센트에 지금 위치하고 있고요. 현재 금리는 굉장히 안정적이기 때문에 기술주에 좀 더 우호적인 지금 환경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Crude oil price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일 점 이칠 퍼센트 하락한 육십팔 점 삼삼 불에, 삼삼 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경제지표 발표 관련해서 구월 이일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이 발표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현재 대략적으로 예측치는 삼십사만 오천 명으로 이전 대비해서 줄어들 것으로 예측하기 때문에 이 주간 신규 실업수당 건수가 많이 줄어들게 된다면 증시에 한번 하방 압력을 줄 수 있다라고는 생각이 되나 저가 매수세, 미국의 저가 매수세는 계속적으로 유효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SOXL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영삼 퍼센트 현재 기준에서 지금 업데이트를 해보면 ticker명 SOXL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보았을 때 현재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한 사십칠 점 오 불에 위치하고 있고 알에스아이는 육십이 점 칠칠, 맥디는 일 점 영팔, 씨씨아이는 백삼 점 사, 엠에프아이는 오십사 점 영팔, 알엠아이는 육십사 점 이칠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기준으로 어느 정도 제가 볼린저 밴드 상단, 어제 볼린저 밴드 상단을 터치했을 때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서 올려드린 것처럼 지금 어느 정도 고점 시그널이 어느 정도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FNGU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엔지유는 좀 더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현재 영 점 사이 퍼센트, 특히나 이제 바이두 알리바바가 반등을 나, 반등이 나오면서 에프엔지유가 이제 비유엘제트 이티엔보다는 줌의 영향으로 인해서 비유엘제트 이티엔은 하락이 나오고 에프엔지유는 상승 흐름이 나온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현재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한 삼십팔 점 삼구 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에프엔지유도 마찬가지로 알에스아이가 기존에 오십 대였으나 현재 상승 흐름으로 인해서 알에스아이가 드디어 육십 대를 넘어섰고요. 육십일 점 칠사 불에 위치, 칠사에 위치하고 있다. 현재 볼린저 밴드 상단 기준으로 했을 때도 대략적으로 육십구 불 초반대에 볼린저 밴드 상단이 약간 상향이 돼서 올라가 있는 상태이고요. 맥디는 영 점 삼오, 씨씨아이는 백삼십이 점 영사, 엠에프아이는 오십팔 점 오팔, 알엠아이는 육십 점 사이이기 때문에 씨씨아이 기준으로 지금 이 선행지표인 씨씨아이 기준으로 매도 시그널이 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SOXL과 에프엔지유는 구월 달에 좋은 매수 타이밍이 한번 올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현재 저는 SOXL과 FNGU 전량 이제 매도를 한 상태이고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SOXL과 에프엔지유는 제가 이십 퍼센트, 저의 이십 퍼센트 자금에서 단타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단타나 수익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전부 수익 실현을 했다라고 지금 보고 있고요. 보, 보시면 되고요. 구월 달에 좋은 매수 타이밍이 온다라면 다시 분할로 접근을 할 생각입니다. 현재 마지막으로 이제 어펌홀딩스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권사 레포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에셋증권에서 나온 상황이고요. 현재 블룸버그 최고 목표가는 백이십사 달러, 상승 여력이 이십사 점 오 퍼센트에 달한다라고 지금 레포트를 제시를 하였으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최고 목표 주가를 얘기하는 것이고, 최고 목표 주가를 얘기하, 얘기하기 전에 애널리스트들의 평균 목표치를 보아야 됩니다. 어찌 보면 미래에셋증권에서 이 평균 목표치를 제시하는 게 맞지 않나, 레포트에 평균 목표치를 제시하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되고, 평균 목표치를 보면 average price target이 팔십칠 점 칠팔 불, 현재 기준에서 마이너스 십일 점 팔육 퍼센트 downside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아마존 파트너십 계약이 뜨기 전이었기 때문에 현재 기준이 어느 정도 적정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추후에는 이제 미래를 봤을 때는 상승 여력이 백 불 이상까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최고 목표가 백이십 불 이렇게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예, 미래래, 미래의 아마존과 협력을 어느 정도 파트너십 체결해서 어느 정도 이제 긍정적으로 이제 서비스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취할 수 있냐에 따라서 더 큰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아마존 고객의 Buy Now Pay Later 선구매 후, 후불 할부 결제 서비스를 제공한다라고 지금 되어 있고요. 아마존은 이미 몇몇 상품에 대해 할부 결제 옵션을 제공하고 있, 있기는 하지만 할부 결제 사업자 Buy Now Pay Later 핀테크와 파트너십을 맺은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어펌홀딩스 굉장히 미래가 밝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아마존 고객들은 오십 달러 이상 결제 시 어펌을 활용함으로써 후불 할부 결제가 가능해지고요. 현재 일부 고객 대상으로 시범 운영 중에 있습니다. 수개월 내 미국 아마존 쇼핑객들은 이용 가능하게 될 것이고, 현재 어제 기준으로 어펌 주가는 전일 육십, 사십육 점 육칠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현재 주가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어펌홀딩스 ticker명 에이에프알엠이고요. 현재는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하락한 구십팔 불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현재 오늘 크게 빠지게 된다면 좋은 매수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펌의 개요에 대해서 보면 정직한 금융상품 제공 미션으로 페이팔 공동 창업자 맥스 레친이 이제 설립한 비엔피엘 핀테크 기업입니다. 현재 이제 십이 년에 설립이 됐고 이십일 년 일월에 미국 증시에 상장을 했습니다. 소비자가 온라인 구매 시 할부 후불 결제 혹은 고정금리 달리 대출 제공을 은행과 제휴해서 하고 있고요. 주요 대형 가맹점으로는 펠로톤, 쇼피파이, 월마트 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분기 실적을 보면 펠로톤을 제외하고 백 퍼센트 이제 넘는 상승 여력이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매출액도 이 점 삼억 달러, 육십칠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요. 갭 영업 손실은 일 점 칠억 달러, 조정 영업이익만 오백만 달러에 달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굉장히 높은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 신용카드를 보유하고 있지 않거나 선호하는 엠지세대의 소비 성장, 비엔피엘 성장을 견인하고 있다. 높은 티엠 확대 여력과 고성장하는 이커머스 시장에 대한 레버리지 오프라인으로 확장하고 있다. 어펌 주가가 단기간 내 급등해 주가 조정 가능성이 존재하나 Buy and Now Pay Later 시장에 높은 성장 잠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제 제가 이제 단타 매매로 매수를 했던 스퀘어 관련해서 저도 어제 스퀘어가 이제 같이 동반, 동반하여 큰 상승 여력이 나올 것으로 생각이 됐으나 오히려 페이팔이 지금 현재 주식 플랫폼 관련해서 이제 앞으로 출시를 할 것이라는 어느 정도 지금 루머 관련해서 나오면서 이제 스퀘어가, 아니, 페이팔이 삼 퍼센트대 없는 상승 흐름이 나왔었고요. 스퀘어는 현재 호주 태생 글로벌 Buy Now Pay Later 애프터페이를 팔월 일일에 인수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스퀘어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높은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현재 대표적으로 이제 생각해 주시면 어펌홀딩스, 스퀘어, 그 다음 페이팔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현재 페이팔은 떨어진다라면 줍줍 타이밍으로 반드시 매수해야 되는 종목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가급적 좀 말을 천천히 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여러분들이 좀 말이 느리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재생 속도를 좀 조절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제가 열성팬 전용 지금 현재 특급팬과 술 한잔 대상으로 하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현재 별도로 열성팬 전용 텔레그램 비공개 채널을 이번 주 금요일 정도에 오픈할 생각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